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기복 교수이며 또 목사입니다. 영상으로라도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희는 다음세대 자녀 교육에 대해서 고민하며 강의하는 시간입니다. 네, 앞으로 8번에 걸쳐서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낼 것인가에 대한 강의를 하겠습니다. 아마 나라의 다음 세대에도 잘못 키우면 나라가 이제 어렵고요. 가문도 가정도 다음 세대를 키워내지 못하면 허사가 되는 거고, 또 교회도 다음 세대를 키워내지 못하면 믿음은 끊어지고 맙니다. 어쩌면 이 다음 세대를 키워내는 것은 치열한 영적 싸움이기도 합니다. 저희들이 이게 강의안을 하나씩 업로드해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운받으셔서 함께 강의안으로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첫날 강의는 시대를 분별하는 부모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시대가 지금 얼마나 어려운지는 이제 설명을 안 해도 되겠지요. 예, 디모데후서 3장에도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라는 말이 나오면서 그 말세의 증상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말세에 terrible, terrible time, 고통하는 때가 있는데 특히 이때의 증상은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한대요. 자기를. 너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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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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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를 사랑하고 그 다음에 돈을 사랑한대요. 네, 그리고 여러 가지 증상이 있지만 오늘 특히 부모를 거역하고, 이게 참 어려운 때를 분별합니다. 부모를 거역하고 그리고 자만하고 나오는데요. 그 다음에 쾌락을 사랑한다. 쾌락. 네, 말초적 쾌락 내지는 성적 쾌락. 그리고 이제 경건의 모양은 있습니다. 교회도 있고 교회당도 있고 교회 조직도 있고 권사, 장로 다 있지만 실제 경건의 내용과 경건의 능력과 경건의 그 참 진리로 사는 그런 것이 없는 시대가 이 마지막 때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자녀를 키우셨습니까? 자기를 사랑하면 절대 리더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너무 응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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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너 너 너 너. 자, 그래서 우리는 너무 아이들을 높였어요. 너무 높였어요.
예. 또 돈을 사랑하게 키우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돈 사랑한다 그러면 실감이 잘 안 나죠? 그런데 연봉, 연봉, 연봉 하면 실감이 나십니까? 아이들에게 돈을 벌어서 안정된 삶을 살아라, 이런 말을 우리가 혹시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것이 마지막 때에 우리들이 자녀를 잘못 키운 증상이기도 합니다. 그게 특히 부모를 거역하고, 그래서 이걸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뒤에 그 다음 회기에서 이 얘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 2번을 보면 자녀를 향한 영적 공격, 그렇죠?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순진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이렇게 얘기해요. 아, 우리 아이는 워낙 착해요. 네, 워낙 착해서 저절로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다 그런 막연한 낙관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는 잘 될 거라. 그러나 이것이 소위 장난이 아닙니다. 정말 정성껏 키웠더니 아이가 완전히 다른 사상, 다른 세계에 들어가서 완전히 쾌락과 그런 성적 부도덕으로 빠지고 내 아이인데 그렇게 되지 말라는 보장이 있습니까? 책이 하나 나온 적이 있는데요. 그 책이 햇살 같은 우리 아이 악마가 되었다, 이런 부제를 갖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가해자의 엄마가 쓴 책인데요. 좀 어렸을 때 그 아들 사진을 진짜 거기 사진에 책에 보면 진짜 너무너무 천사 같고 햇살같이 예쁘고 아름다운 그런 어린 소년인데요. 이 소년이 자라면서 친구들하고 어울리고 뭔가 이상한 사상에 들어가서 나중에 총을 들고 나와서 친구들을 다 쏴 죽이고 자기도 죽고 그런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는데 그 엄마가 교육학자예요, 교육학자. 그런데 내 아이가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여러분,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이 깨어서 내 자녀를 이 때를 분별하고 아이를 키워내지 않으면 허사가 될 뿐만이 아니라 피눈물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릴 때부터 영적 싸움입니다. 세상에는 오히려 우리 자녀의 영혼을 두로 삼키려고 말할 수 없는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전략들을 세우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유, 내 아이 잘 될 거야, 이것 가지고 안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시리즈를 우리가 제공하면서 여러분 자녀를 잘 키우는 것이 애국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잘 키워주기를 부탁드립니다.
거기 3번에 보면 이제 나중에 사춘기 때 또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 사춘기 자녀, 아이들이 커가면서 어느 그룹에 속하느냐, 어떤 문화에 접하느냐, 어떤 음악을 귀에다 듣고 있고, 미디어, 또 유행, 또 세상에서 가치관, 사조, 학교 교육도 여러분, 학교는 진리의 전당이 더 이상 아닙니다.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자녀를 공격, 특히 문화, 이 문화라는 것이 무섭습니다. 신명기 6장에 이런 말이 나오죠. 신명기 6장에 막 말씀을 미간에 붙이고 팔목에 붙이고 문지방에 붙이고 막 부지런히 아이를 말씀으로 그냥 양육을 하고, 그 왜 그렇게 독하게 그러는가? 그 다음 얘기가 곧 건너가서 행할 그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 땅에는 온갖 바알신과 아스타롯신과 음란과 문화, 그 음란 문화, 바알신의 문화가 가득한 곳으로 우리 자녀가 갈 건데, 내 자녀가 가서 거기에 물들지 말라는 법이 없죠. 그래서 거기 들어가기 전에 부지런히 무장하고 보내라, 이 얘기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자녀가 고등학교를 가기 전에, 중학교를 가기 전에, 아니 대학을 가기 전에 그 대학이라는 곳이 얼마나 가나안 땅 이상의 많은 잘못된 사상과 문화가 있잖아요. 예. 애들이 어디에 어울리는가? 문신한 친구들하고 쭉 놀면 자기도 문신을 하죠. 그래서 옛날에 독일 동화가 있었어요. 동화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그 피리 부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근데 너무 피리를 아주 구성지게 잘 아름답게 하니까 사람들이 거기 현혹이 되는데, 나중에는 그 동네의 모든 아이들이 그 피리 소리를 듣고 따라갔어요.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어요. 물속에 빠졌는지. 그런 동화인데요. 어쩌면 상당히 영적이죠. 지금도 세상에 많은 음악, 많은 영화, 많은 드라마, 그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코드가 있어요. 코드. 거기에 우리 자녀들이 물들고 내가 귀하게 키운 아이인데 완전히 다른 사상을 갖고 있으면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 시대를 분별해야 됩니다. 특히 지금 마지막 때에 무서운 전쟁, 사실은 보이지 않는 전쟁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4번에 여러분이 강의안을 가지고 계시죠.
아직 어릴 때, 물들기 전에, 사춘기 이전에, 다른 것이 들어가기 전에 선점해야 된다. 선점. 예. 어떤 사람은 이런 얘기예요. 아이한테 너무 기독교를 그렇게 집어넣는 거는 좀 편협하지 않아요? 그렇게 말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진리를 넣어주지 않으면 다른 게 먼저 선점을 해버립니다. 이게 먼저 들어간 거는요, 견고한 생각이 돼가지고 견고한 진이 돼가지고, 그렇죠. 처음에 무슨 소리 들었으면 그게 받아들이면요, 나중에 견고한 진이 돼서 아니라 그러면 화를 내요. 이거는 막 감정과 연루가 돼갖고 자기가 굳게 믿고 있는 것들, 들었던 것들을 아니라 그러면 화를 낸다고요. 아주 묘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먼저 무엇을 들었느냐, 그거죠. 그래서 여기에 또 디모데후서에 계속 나옵니다. 뭐라고 하냐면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사람은 더욱 악하고 속고 속이고 속여요. 지금 우리는 어쩌면 많이 속고 있을지도 몰라요. 우리가 믿고 있는 것들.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말씀과 대조하지 않으면 우리도 막 여태까지 믿고 있는 것들이 다 거짓일 수가 있어요. 옛날 중세에 모든 사람들이 지구가 네모나다고 믿었던 때가 있죠. 굳게 믿었어요. 그런데 지구가 동그랗다 그러니까 죽이려고 그랬죠. 네. 지금도 우리가 믿고 있는 것들이 어쩌면 세상에서 들어온 것들, 누구한테 들은 것들, 어려서부터 친구들한테 들었던 것들이 우리 머리를, 이게 성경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심령에 심어지지 않으면 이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이런 때에 우리 자녀가 어려서부터, 여기 디모데 후서에 뭐라나, 어려서부터, 그러니까 왜 어려서부터냐? 다른 게 선점하기 전에 어려서부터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고 바르게 함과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이런 거를 전부 들어있는 이 진리. 여러분 성경을 알고 계시죠? 성경은 몇 년에 쓰였습니까? 1400년 동안 쓰였습니까? 쓰였습니다. 저자가 44명이나 됩니다. 서로 만난 적도 없습니다. 인류 역사상 성경을 없애려고 독재가들은 불태우고 별짓을 다 했지만 살아남은 책이고, 성경을 읽은 사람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성경을 읽은 사람마다 세상에서도 성공하고 또 큰 일을 이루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녀가 영어 공부하기 전에, 영어 과외하기 전에, 수학 과외하기 전에, 다른 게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애들한테 어려서부터 그냥 만화, 이렇게 텔레비 있는 것 확 보고 하고, 그 영상이라는 게 얼마나 애들 뇌에 기가 막히게 자극적이고 아주 무섭게 들어가는 것을 알고 계시죠. 그런 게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결단을 하셔야 돼요. 결단.
내 자녀를 키우는 동안에는 집에 테레비, 엄마 아빠가 안 보면 애들도 버릇이 돼서 그냥 분위기상 안 봐요. 그 영상이라는 게 얼마나 요즘은 선명하고 칼라로 막 나오는데 그 애들이 어렸을 때 그걸 보면 조용하죠. 조용하지만 그거 뺏으면 막 울죠. 그 왜냐하면 그 순간 걔는 중독이 되는 거예요. 그 순간 그 뇌가 막 자극이 돼가지고 자녀를 위해서 또 나의 영성을 위해서라도 여러분 이제는 결단을 해야 될 때입니다. 뭔가 우리 집은 테레비 없어도요, 여러분 얼마든지 요즘은 또 전 테레비 안 본 지가 벌써 10년 됐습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오히려 잠깐 보면은 이제 머리가 막 이상해요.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 다른 것이 들어가지 않도록, 그리고 말씀을 아이들에게 너무 막 그냥 율법으로 강요로 하지 말고 아름다운 말씀을 걔네들이 먹고 그것을 또 물어보면 설명하고 그렇게 하면서 애들이 말씀으로 무장돼도 시원치 않은 <laughs> 시대입니다. 네, 그렇죠? 자, 그래서 거기 하나님의 말씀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을 뿐만이 아니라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돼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게 한다. 이게 디모데후서죠. 디모데후서의 1장에는 뭐가 나옵니까? 그게 할머니와 엄마 얘기가 나와요. 왜죠? 로이스와 유니게. 그래서 아주 거짓이 없는 믿음이 할머니와 어머니를 통해서 이 디모데에게 전달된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정말 귀한 청년이 돼서 이 사도 바울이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부를 정도로 귀한, 그래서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한 이 디모데의 이 이야기입니다. 5번을 보면 오늘 첫날이니까요. 아이를 좀 전인적으로 교육시켜야 돼요. 예. 자, 첫째, 신체적으로. 여러분 아이들에게 과자 속에 얼마나 많은 보존료, 합성 뭐 이런 게 다 들어있죠. 과자를 먹이기 시작하면 자꾸 먹죠. 네, 과자 같은 거 집에 자꾸 사놓지 마시고요. 또 주스 같은 것도 당도가 엄청 높아요. 그러니까 주스 같은 것도 집에 사놓지 마시고, 또 마시는 요구르트도 엄청 달죠. 그래서 애들이 그 음식 너무 막 기름진 햄버거 이런 거보다는 그것도 습관이거든요. 애들에게 건강한 육체가 있어야 건강한 정신이 있으니까 요즘은 소화도 막 당뇨 걸리고 막 이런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부모의 책임은 애들이 신체적으로 건강한 음식을 먹어서 또 물도 많이 마시고 건강하게, 이 건강해야 정신이 맑아집니다. 이 육체도 건강하게 키우는 것이 우리의 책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정서적인 건강.
예, 그것은 상처를 주지 말라는 얘기고요. 사랑을 흠뻑 흠뻑 받아야 애들이 정서적으로. 그래서 뭐 하여간 공부 잘하는 아이들의 특징 이런 거에 이렇게 쳐보면요, 일단 정서적으로 안정이 돼야 돼요. 예. 그래야. 그리고 요즘 애들을 다 키워놨더니 애들이 나중에 뭐 우울증에 걸리고 무슨 강박증에 걸리고 중독에 빠지고 얼마나 많은지 아시지요? 우울증이 얼마나 많은지 아시죠? 그래서 공부 공부하지 마시고 제발 애들을 일단 안정감, 정서적인 안정감. 그래서 애들한테 아주 편안하고 이제 사랑을 많이 주고, 또 부부가 애들 앞에서 싸우시면 안 되고요. 네, 그건 이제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정신적 건강, 다시 말하면 어떤 책을 읽느냐, 또 어떤 만화를 보느냐, 이들이 정신 속에 어떤 것들이 들어가는가, 이게 무서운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사회적 건강, 사회적 건강이라는 게 여러분 아무리 잘 키워도 독불장군이고 친구들하고 관계가 없고 사회성이 없으면 정말 사실 성공의 척도가 뭡니까? 관계예요, 관계. 관계. 제가 제 딸한테 너무너무 고마운 건요. 제 딸은 오빠보다 공부도 못했고 그랬지만 제 딸은요, 하여간 어디 가도 친구를 엄청 많이 사귀어요. 그러니까 뭐 미국 여행을 가도 가는 데마다 친구가 있어요. 하여간 그러니까 다 친구들이 서로 돕고 기도하고 기도 제목 있고, 어디를 한번 뭐 이사를 가면 친구들이 다 와서 다 도와주고 아이들 맡길 사람도 많고. 여러분 애들한테요, 혼자, 그래서 요즘 하나 자녀를 키우니까 문제예요. 자녀가 많으면 서로 사회성이 생기는데 이게 요즘은 너무 하나만 키우니까. 그래서 애들이요, 다른 친구들하고 나눠 먹는 법, 양보하는 법, 싸우다가 화해하는 법, 싸우는 거예요, 애들이. 그죠? 그러면서 이 사회성, 친구와 더불어 결국은 그게 재산이에요, 재산. 그 사회성도 키워주는 것을 교회에 와서 교회 공동체에서 애들이 같이 놀고, 이것이 애들한테 중요한 일이죠. 그 사회성을 꼭 여러분이 키워줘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에 영적 건강. 영적 건강은 말씀을 먹여야 되고 찬송을 하고 어려서부터 정말 예배 가운데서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키워내는 거죠. 자, 요 5가지 중에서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게 뭔가 생각해 보세요. 자, 요거가 다 전인적으로 우리는 아이들을 키워내야 애들이 건강한 아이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부모의 책임이죠. 언제까지? 더 늦기 전에. 예. 자, 그리고 6번에 보면 자녀의 자아상을 그려주는 부모라는 게 있죠.
자아상은 뭐 영어로는 여러 가지 단어가 있지만 셀프 이미지 뭐 혹은 뭐 셀프 무슨 concept, self esteem 뭐 여러 가지 단어가 있어요. 그러나 어쨌든 자녀는 백지로 태어납니다. 예, 자기가 누군지 몰라요. 그런데 이 백지에 이제 부모가 옆에서 아이고 귀해라, 아이고 이것도 잘하니, 아이고 예쁘기도 해라, 사람들이 너를 좋아해요 하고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해주면 얘는 입력된 대로 자라면서 아, 나는 귀한 존재야, 나는 사랑받는 존재야, 이렇게 자라게 돼요. 그런데 20살이 되면 그냥 누가 뭐래도 자기 속에 있는 그 자기의 자아상 입력된 대로 나는 귀한 존재야, 얼굴도 밝고 사람들하고 관계도 좋고 그렇게 살게 되지요. 당연하지요. 근데 또 만약에 이 백지로 태어난 아이한테 아이고 너 이것도 못해, 실망스럽다, 뭐 하나 잘하는 게 없어, 누가 널 좋아하겠니, 뭐 하나님도 널 이놈하시지, 뭐 이렇게 얘기하면 자꾸 아이한테 부정적인 얘기를 넣어주면 이 아이는 자라면서 어떻게 자라요? 그 입력된 대로 나중에 자신감도 없어지고 사람들이 날 좋아하지 않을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자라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나중에 그것이 평생 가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을 아이한테 넣어주셨습니까? 아이한테 어떤 말들을 입력시켜 주셨습니까? 여러분이 아이들한테 부정적인 말을 하면 안 돼요. 똑같은 상황에서도 부정적인 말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애들한테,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한테 부정적인, 성경을 보세요. 우리한테 부정적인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두려워 말라, 막 그에 담대하라. 그리고 어려울 때 우리 제일 좋아하는 스바냐 말씀에 너는 막 그냥 너를 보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잠잠히 사랑하시며, 우리가 너무 좋아하죠? 그런 상황을 보세요. 그런 말씀이 나올 때 보면 항상 어려울 때예요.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우리가 그동안에 자녀한테 부정적인 말을 한 것을 회개해야 돼. 회개. 아니, 우리가 그동안에 말을 어떤 말들을 했는가를 회개해야 돼. 그죠? 네. 이사야 6장에 보면 그 선지자가 하나님의 보좌를 목격하잖아요. 보좌를 목격하는 순간 너무너무 거룩하고 거룩하고 거룩하고, 그런데 그 다음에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뭐예요? 화로다, 망하게 되었도다, 내 입술이 부정한 자요. 하나님의 보좌를 보니까 내가 그동안에 했던 말들, 입술이 너무 부정했던 거예요.
그때 그 보좌에서 그 불타는 그 화저 하나 날라와서 내 입술에 대면서 내가 깨끗해졌다. 이런 아주 멋있는 아름다운 그 이야기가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동안에 했던 말들 애들이 다 보고 배워요. 부정적인 말, 남을 비방하는 말, 하여간 그런 말들. 그 말로 애들한테 기죽인 거, 상처 준 거, 이런 거 전부 회개하면서 한 영혼을 우리가 맡아서 키워내는 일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너무 자녀를 조금 낳는 것도 하나님 앞에 큰 죄예요. 많이 낳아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키워내는 일을 우리가 해내야 되죠. 근데 이거 조금만 알면 우리가 시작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깨어 있으셔야 돼. 깨어 있으셔야 돼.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제 매 회기마다 저는 이제 과제를 놔드리는데요. 행동 과제입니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첫 번째 오늘 행동 과제는 뭐냐 하면요. 자, 아이를 쳐다보면서 일단 이제 이렇게 웃으셔야 돼요. 이렇게. 네, 자꾸 여러분 아이가 언제까지 내 곁에 있지 않아요. 금방 크고요. 금방 우리 품을 떠나고 막 그래. 세월이 빨라요. 아직 옆에 있을 때 그거를 시간을 그렇게 그냥 대충 그렇게 하지 마시고 보면 이제 웃으세요. 이렇게 웃으시면서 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랑한다. 아이고 소중해. 아이고 우리 보물, 우리 보물. 뭘 하나 하면요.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이렇게 해야 돼요. 거기다 근데 이걸 붙이면 안 되고요. 아이고 잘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아이고 아빠는 너 때문에 행복해. 엄마는 너 때문에 행복해. 이게 전부 아이에게 입력되는 거예요. 입력. 예. 근데 이걸 아이 뭐 그거 꼭 그렇게 표현해야 돼요. 한번 해보세요. 해보면 일주일 동안 하시고 여러분이 그 피드백과 함께 이거 했더니 어떤 일이 생겼는가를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세요. 예를 들면 어떤 분은 엄마 갑자기 왜 그러세요? 뭐 이러기도 하고, 뭐 아빠 어디서 뭐 배웠어요? 뭐 이러기도 하고. 그러지만 애들이요 너무너무 행복해해요. 예, 그 아이를 쳐다보면서 잊지 마시고 사랑한다. 아이고 너만 보면 행복해. 아이고 우리 보물, 우리 보물. 뭐 하나 있으면 잘했어. 아이고 행복해. 그렇게 한번 하시고요. 그렇게 했더니 이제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하세요. 예. 그 다음 날도 한 두 번 정도 하시고, 너무 또 하죠. 두 번 정도. 아침에 나갈 때 한 번 하시고, 또 들어왔을 때 애들이 하고, 그 다음에 잘 때. 아이고 우리 보물 잘 자라 이렇게 한번. 네. 사랑해 이렇게 해보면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네. 어떤 분은 이게 뭐가 변화가 있을까 했는데 했더니 아이가 아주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 아주 눈물을 흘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이런 소리를 듣고 싶어 했구나. 네, 여러분, 자녀의 자화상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메시지를 넣어주세요. 너는 귀한 존재다. 하나님이 쓰실 거다. 그렇죠? 그렇게 키워내는 것이 우리의 과제입니다. 오늘 첫 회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자녀를 맡겨주셨는데 잘 키워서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 내어드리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